모유수유와 가슴 처짐이 관련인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.
네.
어, 이게 사실 임신 자체가 가슴 처짐과 조금 관련이 있다고는 하고 있어요. 근데 모유수유의 그 기간이랑 크게 상관은 없다고 하고 있고요.
네.
이제 임신의 횟수라든지 이런 것과 좀 관련이 있고, 본인의 그 워낙 가지고 있는 체형 뭐 이런 것들과도 관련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모유수유를 길게 하는 것만으로 가슴이 더 처지거나 그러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.
아.